야, 먹을 거 봐. 고기는
이거 맞아?
싸다. 이거 하나? 일단 먹어.
와사비.
아스파라거스 이런 거.
아스파라거스 먹어?
다른 거는.
헐. 미쳤다.
한 4병 살 거야? 4병 사도
두 병 살래. 집에 하나 집에 거 놔. 맥주가 많아. 그 5캔 구매 시 9,900원.
두 개? 두 개면 충분하지?
아, 이거 가지고 갈까 우리?
와인 있잖아.
하나 아니 한두 병 사자. 어차피 남으면 집에 가져가면 돼.
이거 필요하기나 산 거야. 술이 좀 많아 보이네.
음료수 하나 사자.
뭐 스프라이트?
탄산.
근데 비싸다, 스프라이트가.
지금은 3시 16분, 도착 시간은 4시 30분. 그래서 저희가 왜 이렇게 늦게 가냐면 저희가 어제 싸웠거든요.
안 샀는데.
저희가 마트에 가가지고 오늘 거 장을 봤는데 장을 보다 싸웠어요. 그래가지고 마트에서 장을 거의 다 봤는데 그거를 다시 제자리에다가 돌려놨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장을 보고 가고 있어요.
근데 너무 주저리 주저리만 한다.
주저리 주저리 타임이야 지금.
다 스킵할 거야.
<laughs> 또 이렇게 말해놓고.
힘들게 온 이유. 아니야.
이건 뭐야?
그거는 바꿀 수 있는 거. 그건 그냥 넣어놔. 오! 제일 귀여워. 바로 바다뷰. 근데 먹으면서 사람들이랑 눈 마주치겠는데? 맨날 삼겹살만 먹다가. 심지어 이것도 계획이 없었는데 마트 가다가 시식하고 오! 맛있는데? 사자 하고 산 거야. 아 깜짝아 이씨. <laughs>
아까는 맛있었어?
아까 엄청 맛있었어. 왜 아까 그 아줌마가 구워준 맛이 안 나지?
근데
먹었어? 맛있어?
이미 눅눅해.
눅눅하다고? 그러면 구울래?
데크?
어디서 아. 헉? 봐봐, 내가 말했잖아. 넓은 데가 있다니까.
여기네, 여기.
그니까 저기도 완전 넓다. 야, 여기는 완전 두 명이서.
여기 단체.
여기로 가볼래? 여기 들어갈 수 있는데?
호텔 로비?
한번 가보자. 아, 근데 여기 되게 좋다.
옛날에도 좋다고.
맞아, 옛날에도. 그게 몇 년 전이야.
저거 보고 그랬어. 저거 보고. 저런 거. 저런 거.
그러니까 이런 거, 맞아. 이런 조명 보고. 그때는 우리 캠핑 하지도 않았잖아. 멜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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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멜론.
멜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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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멜로.
근데 여기 되게 프라이빗해서 좋다. 이렇게 해놓으니까. 이 텐트가 좋은 건가?
응.
이쪽으로도 이렇게 즐길 수 있으니까. 텐트를 아주 잘 샀어. 좋아. 폴라로이스. 여러분, 폴라로이스.
폴라리스.
폴라리스야? 폴라리스. 폴라리스 텐트가 좋다.
폴라로이스는 뭐야?
폴라리스 텐트가 좋습니다. 장소에 맞게 개방하십시오. 너무 좋아요. 야, 여기 명당이네, 명당. 뭐, 자기 닌텐도 중독자야. 난 돌싱글즈 중독자고. 여기는 우리가 잘 곳이고.
개요.
캠핑장 앞에 편의점이 있으니까 커피도 먹고 좋구만요.
역시 3개 정도 들어가야 새우튀김 라면이지. 안 그렇?
물이 다 말랐다. 위에는 안 말랐네. 저 위 물 어떡하냐? 딱.
네가 대장이구만. 응.
과연 할킬 수도 있다.
손 닿는 거리가 아닌데? 내년 뱀 해줘, 뱀. 스네이크 센스. 다 찍어서? 이거 다 된 거지?
가자.
아, 닌텐도 가자.